네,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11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도약, 주식을 통해서 또 부의 추월 차선에 타려고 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다. 제2의 HMM 같은 주식을 발굴하면 어떨까? 여러분, HMM이 뭘까? 예, 구 현대상선입니다. 사실 현대상선은 주식수가 너무 많습니다. 한 3억 주가 넘어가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주가가 잘 뜰까? 그런데 약 한 달 전쯤에 제가 뭐 스터디 모임에서 야, 기회가 되면 HMM을 한번 사봤으면 좋겠다. 이유는 다른 거 다 차치하고 기관하고 외국인의 매수세가 상당히 도드라졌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약 한 달 전쯤에 7,000원 하던 주식이 서프라이즈. 네, 물론 이제 어닝 서프라이즈도 있었습니다만 기관과 외국인의 순매수에 힘입어서 엊그저께 14,000원을 돌파했다. 거의 뭐 한 달 만에 두 배의 수익률. 뭐 대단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그죠? 예. 그래서 이제 또다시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도 한번 발굴해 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요. 오늘은 세 개의 그런 좀 유사한 종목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늘 아쉬운 것은 여러분, 제가 추천했다라고 해서 무조건 사시면 안 됩니다. 설사 샀다 하더라도 순발력 있게 수익이 나면 잘 팔고, 또 너무 많이 떨어질 것 같다라고 한다면 손절매, 이런 부분들을 잘 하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부분들이 자신 없다면 여러분 주식 투자는 하지 말기를 진심으로 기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방금 HTS 홈 트레이딩 시스템을 통해서 10월 1일부터 11월 15일까지 약 한 45일 동안 특히 기관이 많이 매수한 주식은 무엇일까라고 하는 점. 사실 여러분, 요즘에 개인이 산다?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외국인이 많이 산다? 뭐 조금 좋아합니다만 기관이 산다? 아주 좋아합니다. 네, 기관이 사는 것이 사실 가장 주가에 반영되는 부분이 정확하다. 이렇게 경험칙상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저의 첫 번째 추천 종목이자 관심 종목은 테스입니다. 뭐라고요? 테스. 자, 테스는 반도체 제조에 필요한 전공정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10월 1일부터 11월 15일까지 테스를 기관이 무려 80만 주를 매수했다라고 하는 점. 주식 발행 주식수의 4.5%에 육박한다. 상당히 많은 양을 매수했습니다. 이것은 제가 11월 1일 날 저희 주식 온라인 특강에서 제가 여러분 테스를 한 23,000원대, 24,000원대 추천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28,000원대를 훌쩍 넘겼습니다.
테스를 추천한 이유 중에 하나는 실적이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재무제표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점에 근거해서 테스를 한번 추천해 봤는데요. 테스는 여러분 제가 또 이렇게 중요한 건 그죠? 예, 기술적인 분석 상당히 중요하다. 거래량이 조금 있으면서 가격이 조금 약간 상승. 그러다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없이 가격 하락. 예, 이를테면 밑에 꼬리 달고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 여러분 거래량이 뭐 조금 조금씩 그죠? 예, 사부작 사부작 증가하고 있다. 그리고 지난 금요일 날 그죠? 28,000원대를 훌쩍 넘겼다. 양대 장봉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과연 이제 그 다음 거래량과 그 다음 가격은 어떨까라고 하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여러분 매물대가 전혀 없는 거죠? 다 우리 팀이다. 예, 크게 갈 수도 있겠다. 이런 점을 한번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스라고 하는 주식은 상당히 좋은 주식이다 라고 하는 점. 여러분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존중하면서 버티기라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재무제표와 실적이 좋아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저의 두 번째 추천 종목이자 관심 종목은 동운 아나텍입니다. 뭐라고요? 동운 아나텍. 동운 아나텍은 모바일 카메라용 AF 드라이버 IC 세계 시장 점유율 1위. 이런 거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그죠? 독보적인 기술 또는 세계 시장 점유율 1위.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상당히 예상이 된다라고 하는 점이 있었고, 3분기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YOY 매출액이 무려 40% 이상 증가했다라고 하는 점, 실적이 대폭 상승됐다라고 하는 점, 동운 아나텍 상당히 좋고요. 동운 아나텍을 추천하는 이유는 오늘은 모든 걸 차치하고 기관의 순매수량 약 68만 주, 발행 주식의 약 4.5%라고 하는 점도 여러분 상당히 의미가 있다. 이렇게 여러분 정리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역시 기술적인 분석, 그죠? 네, 어떻습니까? 예, 거래량을 실으면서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잘 상승하다가, 그죠? 잘 상승하다가 조금 떨어졌다가 최근에 조금 약간 좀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죠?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 다만 요렇게 놓고 본다면 요것들은 여전히 우군, 그죠? 약간의 매물대가 있습니다만, 그러나 이 거래량들은 아직까지는 우리 팀이다라고 하는 점이 있고요. 요런 주식은 여러분 바로 사기보다는 거래량이 늘면서 터닝하는 부분을 체크하면서 하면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 같다라고 하는 점, 실적이 뒷받침되는 동운아나텍, 여러분 두 번째로 추천 종목이자 관심 종목으로 언급을 해봤습니다. 저희 오늘의 세 번째 추천 종목이자 관심 종목은 에스에이엠티입니다. 뭐라고요? 에스에이엠티. IT 마케팅 전문 기업입니다. 최근에 이제 기관이 약 130만 주를 매입했습니다. 130만 주면 상당한 양이라고 보여지지만 발행 주식수에 비하면 아까 테스 4.5, 동운아나텍 4.5, 에스에이엠티는 1.3%. 그래도 여러분 1%가 넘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나쁘지 않다라고 하는 점이고, 아직까지 3분기 보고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 부분은 여러분 나중에 꼭 체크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술적인 분석이 상당히 예쁘다. 그죠? 예, 기술적인 분석이 여러분 상당히 예쁩니다. 대량 거래, 대량 거래, 가격, 가격, 그죠? 예, 그리고 어떻습니까? 조정, 조정. 예, 다시 어떻습니까? 모든 선 위에 올라타 있다라고 하는 점은 굉장히 큰 강점, 그죠? 예, 굉장히 큰 강점. 이 부분 약간 매물대가 있습니다만 거래량만 는다면 이런 우군 세력 함께해서 빵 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기본적으로 뭐 가격에 대한 부담은 별로 없다라고 하는 점. 항상 여러분 가격과 관련돼서 가장 중요한 건 거래량입니다. 그죠? 예, 주식은 힘, 세력, 거래량이 상당히 중요하다. 거래량이 상승하면서 가격이 뜨는 주식들을 여러분들 상당히 유의 있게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 주식을 고르기 어려울 때 제가 개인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지만 어쨌거나 재무제표, 실적, 그 다음에 여러분 뭡니까? 기관이나 외국인이 순매수하는 주식, 특히 기관이 순매수하는 주식을 상당히 좀 유의 있게 봐야만 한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는 기관이나 외국인이 한 6, 7일 동안, 그죠? 계속해서 순매수, 그 양도 상당하다면, 그리고 가격이 많이 뜨지 않았다면 함께, 그죠? 합류해서 상승 대열에 합류한다라고 하는 점 너무너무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여집니다. 자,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부터, 그죠? 또다시 멋진 주식 성투를 기원합니다. 자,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여러분, 여러분들의 상한가를 정말 한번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